2회 초 시작합니다. 3번 조성우 볼. 뭐고? 저기 뭐 스트라이크고. 내가 같은 볼인데 제가. 성우야 한방 치자 치자. 볼 주고 갈게 내가.
바로 제일 올라가네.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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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홈런! <laughs> 조성우 홈런!
야, 내일 아침이다.
50% 내라 50%!
내일 아침이다. 내일 아침.
50% 내라 50%!
내일 아침. 내일 아침.
50% 50%! 작년 분시 올해부터.
아니 내일 아침 깨달으니까 내일 아침.
내일 아침, 내일 아침, 내일 아침.
내일 아침, 내일 아침. 딱 아침.
내일 간식도.
그렇지. 내일 간식.
점수 9대0.
승민 좋다 먹자.
승민이 화이팅!
자, 승민 그냥 날려버려 그래.
아!
어마어마 저거 아 계산다 뭐 그래.
파울 원 스트라이크.
아, 예, 저녁 간식 내일 아침 간식.
4번 이승민.
<laughs> 오케이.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그래, 다음 그래.
빨리 뛰라. 저지 뛰노?
아니죠. 아니, 딴 데는 없지.
승민이 착각했나?
우리 구장 70개 되던데.
너 주자 일루.
예, 공 잡아서 아웃이었다. 민성이 한다. 민성이 이제 3만.
승미가 어깨가 아파나노 이게 딱 정확하게 안 돌아간다 잘.
네, 민성이 3만. 동생 준비해라, 동생 준비해라. 빨리.
5번 타자 강민성 초구 스트라이크.
욕심 났더라. 민성이 지금 욕심 났잖아. 내가 보니까. 그래요. 이런 이상한 남자가 막 터지다.
노아웃 투 스트라이크.
나도 어떻게 이거든?
안타, 내 안타. 인생 잘했다.
내 안타는 뭐 내 안타 실책이지. 맞지? 안타 해줄까? <laughs> 아따 내 안타. <laughs> 내 안타.
돈 받았어요.
잘했다.
못 받는다 그러면.
아, 50원 못 찍었지.
안 돼.
아, 누구?
수비 안 하고 많아.
무성이다, 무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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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무성. 2루타. 점수, 호민. 민성이 호민.
아니 자.
몇 대 마시고? 10대 0.
야, 다툼 친다.
노아웃에 11대 0.
5만 10만 받아준다.
노아웃에 주자 2루.
최대 150개.
볼 챙겼어요. 볼, 홈런 볼 챙겼어요.
아, 이거 배워봐야지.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승리하시고 주의하시고 때 되는데.
오늘 둘이 다 하나씩 안 치겠나?
게임이 애들이 별로 투도
6번 정주현.
야.
주현아 한번 가자, 한번 가자, 주현아.
오!
아, 이건 아닌데. 아, 참. 개안나.
야, <laughs> 정신없다.
웃어야 될 게 아니고 지금, 아, 부상당하면 내일 문제 생긴다니까.
민성이 들어가면 내가 뚝 끓을 때 우리가 잡중했었대. 와, 칭마던데.
뛰는 걸로 봐서는 괜찮은 듯 합니다.
지금 상훈씨가 맞다. 상훈이 민성이 뚝 끓더라고.
7번 김윤서.
또 바꿔 8번이고 8번.
8번?
그래.
8번 김윤서.
똑바로, 방송 똑바로.
편파 방송이기 때문에 틀려도 괜찮습니다. 노아웃의 주자 1, 1, 2루.
알았다, 그때
노아웃의 주자 1, 2루. 2루 박무성, 1루 대주자 누구?
예?
최강조.
집으로 좀 사고. <laughs> 예. 나는 안 받고 안 준다 이게. <laughs> 아, 이제 배트 나말려기 이럴 수 좋대, 이제 배트가.
우리 아들 비거리 작살인데 이거 중간에 다 그물을 아프네.
뭐, 상담 맞다, 그다. 예.
아씨, 여는 왜 도미노처럼 저 경쟁처럼 밑에 이름 번호 이름이 안 나오노? 아씨, 이름이 나와야 안 헷갈리는데 내가 씨. 자, 플레이. 노아웃에 주자 1, 2루. 8번 타자 김윤서 초구볼. 아니, 저 내일부터는 내 옆에 해설자 한 명 있어. 해설자.
알았다, 내 내일 갈게.
해설 한 명 있어. 해설.
예. 잠깐만. 잠깐만, 소리 좀 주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아, 2구 파울 되겠습니다.
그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노아웃 주자 1, 2루. 점수 11대 0.
이승 엄마 너무 하재야. 내가, 중에 와봐.
쳤습니다. 안타. 윤서 화이팅. 점수 한 점 나고 최강조 3루 윤서 2루.
몇 대야?
점수 12대 0.
12대 0.
타자 9번 타자 5대 호.
어,
볼.
공 뛰고. 공 뛰어야지. 다음 뛰어. 아, 지그래.
뭔데?
에탈 투베스 있잖아요. 공 넘어.
득점. 점수 14대 0. 주자 3루. 타자 9번 타자 5대 호.
아니, 호랑이 친구 이슈 왔다 갔다 요리해.
아, 완전 힘 빠져보다.
밥 사러 갈길에 억수로 안 붙여가로 진짜.
밥 사람까 힘 빠지고.
볼.
휴대폰 한 개 더 팔아야겠다. 좀 이따.
원볼.
5만 원씩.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
많이 놓았어.
파울.
우리 학교 1시 35분에 시작했대. 예? 1시 35분에 시작했어, 우리.
대우야. 스트라이크. 아웃, 원아웃.
이거 연타로 치면 왜 되나? 연타로 치면 연타로 치면 왜 되나?
더블! 더블!
치면.
<laughs> 몰라, 나도.
연타로 200%. 요거는 오늘 못 간다 오늘 가면.
설마, 설마. 안타. 1번 양상원. 주자 2루. 득점.
그래서 맨날 그냥 못한 머리 못한 머리 그래 우리 장난 추운 알아서 헷갈린다 이거 그게.
점수 저거 맞아요? 14대 0 맞나?
14대요.
점수 14대 0.
아이가.
볼 빠져서 2루 주자 3루.
도봉구 소속이다 야. 징하니지.
오늘 아침에 오늘 저녁 야구장 배 찌지기 내일 아침에는 뭐 먹고 내일 아침에 뭐 먹고 싶어요. 예. 내일 아침에 저 스테이크 먹으러 가자. 저 호텔. 좋지, 조세에서 저 석식.
원아웃에 주자 3루.
<laughs> 아, 근데 저거라도 저거 생각하는 미치겠다.
2번 타자 이재열.
어때?
쳤습니다. 안타. 아, 안타이구나. 2루. 아, 세. 발 굉장히 빠릅니다. 3루 주자 득점. 점수 15대 0. 원아웃에 주자 1루.
오늘 홈런에 예, 역삼동 안 가자, 역삼동.
이름 내고.
이거는 뭐인데?
예, 그 쇼핑몰. <laughs>
3번 조성우.
하면서 다니다.
초구 원볼.
아, 동대문 옷을 사러 갔나? 아, 내가 동대문 왜 잘 아는 사람이야?
쳤습니다. 안타.
비가 뭐 있다. 자, 승리한다, 승리한다.
원아웃에 주자 1, 2루. 자, 4번 타자 이승민. 자, 홈런 타자입니다.
봐라, 오빠가 봐라.
안 가자.
이 다 챙겨 입고 왔잖아.
이거 가면 이제 막 내 땅에서 도착 안 했나?